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탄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일단 저 편집될 거라서 이 탄이라는 말은 빼려나. 네, 아무튼 여기는 삼 스테이지일 겁, 삼 스테이지인가? 삼 스테이지입니다. 이렇게 불꽃 정령마 쿠키를 먼저, 이런 에피소드 달, 달려주실 거면은 불꽃 정령마 쿠키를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뭐 그냥 점, 점프가 이나 신속 이짜리 점프가 이, 신속 이 합쳐진 쿠키를 쓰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 오. 현재 이렇게 됐고요. 여기 끝, 여기 다 깨면은 일단, 깨면은 일단 던전을 돌겠습니다. 제가 디저트 파라다이스는 원래 이 두 쿠키만 있어도 깨는데, 디저트 파라다이스는 꼭 딘자만 쿠키가 있어야 깨실 수가 있고요. 근데 저만 이상하게 디저트 파라다이스는 렉이 걸려가지고 심해서 지금 현재 하기가 힘들고요. 호이, 좋았어. 아마 이 영상은 내일 올라갈 것 같네요. 이 영상 방, 녹화 날짜는 이천십팔 년 시월, 오늘 몇 일이냐? 육 일, 육 일에 유일 거고요. 내일은 칠 일. 네, 한글날이네, 이제 한글날. 이것만 찍으면 영상 다 될 것 같다, 내가 보기엔. 이번엔 좀 요약하겠습니다. 여기는 저는 그냥 해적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해적을 사용하는데, 팔 스테이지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갑시다. 저는 그냥, 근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바다 요정 쿠키를 사용해 참 편리합니다. 이렇게 가고, 좋았어. 가면은 끝! 좋았어. 오, 이거 밟으면 또 빠질 뻔했네. 자, 달빛 수사만 쿠키는 진짜 좋습니다. 능력. 이게 현재 아마도 일 위였, 일 위일 겁니다. 이게 일 위로 그 텔포 제일 많이 가는 쿠키일 것 같고요. 아마 쿠키 랭킹 치시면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깨고요. 네, 역시 상자 극각이고요. 확률. 일단 이 스킨 칼라, 스킨 먹물 크림 칼라가 제일 좋은 재료입니다. 제일 최상급, 최상급 쿠키를 만들 때 필요한 쿠키고요. 일단 쿠키 제작, 쿠키 제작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C급 쿠키, 용감한 쿠키, 명량한 쿠키 이렇게 등등 있고, B급은, A급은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S급 쿠키는 이렇게 여러가지 아주 많이 있습니다. 에스에스 등급도 이렇게 여러가지 있고, 일단 이 단계 단계마다 이 쿠키가 있어야 이 쿠키를 만, 만약 S등급 쿠키가 있어야 에스에스 등급 쿠키를 만들 수 있는 쿠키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먼저 S, S급 쿠키를 얻어야 에스에스 등급 쿠키를 거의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스에스 등급 쿠키 중에서 스킨 쿠키가 있는데, 여기 중에서는 특히 현재 무한 각성 레몬맛 쿠키가 좋고요. 현재 저는 눈설탕이 있는데, 아, 맨 처음부터 이걸 만들 걸 그랬네요. 아무튼 저 쿠키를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뭐냐, 이 플레이 코인이란 뭐냐면 한 시간마다, 한 시간을 여기 서버에 접속이, 접속돼 있으면은, 네, 그 이 코인을 한 개 줍니다. 저는, 저는 한 사십, 사십이 시간 됐을 건, 됐을 겁니다, 아마. 접속 시간 치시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접속 시간. 지금 사십일 시간이네. 곧 있으면 없겠네. 그리고 여기는 매일 핫타임을 하고요. 핫타임을 진행합니다. 오후 아홉 시에 핫타임 진행하고요. 일단 저는 이 페인팅을 사느라 삼십삼 개의 플레이 코인을 여기다 네, 내가지고, 네, 이렇게 일곱 개밖에 없네요. 그리고 이 마이리스트 추천의 여유 코인, 이건 뭐냐. 그 마인, 그 일단 마이리스트를 치시면 그 사이트 가셔서 추천을 누르시면은, 네, 하루에 한 번씩 추천을 누르실 수가 있는데, 오, 오, 그리고 가시면은 이 코인을 한 개 줍니다. 이 코인을 이게, 오, 오! 네. 와, 축하드립니다. 어휴, 드디어. 자, 아무튼 이 허브한 쿠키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고요. 네. 일단 이 코인샵은 뭐냐. 일단 이 스팍 여기 이렇게 만드실 수 있는데, 코인을 그냥 도박, 아니, 지르는 겁니다. 그냥. 스파클링만 쿠키 랜드박스는 뭐냐. 필요 아이템, 만 코인 한 개로 이게 완전 거의 도박이라 보실 수도 있는데, 아, 죄송합니다. 일단 이거는 엄청난 낮은 확률로 스파클링 쿠키가 나오는데, 이 상자에서 저는 한 오만 원 써서 나왔습니다. 조금만 했는데 갑자기 되더라고요.
이걸로 또 한 단계 진화할 수 있는데 치어리더를 만들 수 있는데 현재 저는 만들 재료가 부족하고 그것보단 딴 걸 만들고 싶네요. 네, 저분 아주 네. 자, 일단 던전을 돌겠습니다. 던전. 자, 의적 먼저 능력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일단 최상급 난이도 던전이고요. 여기가 제일 하, 제일 낮은 난이도 던전입니다. 자, 갑시다. 일단 여기 정글 연습만 젤리 워커 던전인데 정말 어렵습니다. 여기도. 일단 애들 이렇게 모아줘야 하고. 자꾸 엘라엘라엘라엘라. 아, 얘네 잠깐만 너무 데미지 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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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체력 부족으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일단. 맞고 다시 옮기자. 아, 진짜. 자, 갑시다. 우클릭! 우클릭 하려면 이것도 되고요. 오케이. 최고 성공. 그러면 일단 지금 뭐 상태죠? 이게 원래 몬스터의 점수라는 걸 낮은 확률을 살짝 줍니다. 근데 현재 그 메시지가 원래 뜨는데 얻으면은 현재 그게 사라졌네요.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좀 불편한 점도 있는데 뭐 괜찮네요. 삼십오 개니까 현재 오! 한 개만 모으면 나이스. 한 개만 모으면 된다. 이제 백 개 되겠다. 나이스. 그리고 일단 저 말, 저 상점은 말차 상점이라는 건데 이 말차, 말차의 덩굴 열 개가 있어야 만들 수 있는 쿠키입니다. 음, 일단 여기 키런 치시고 여기 말차의 늪이라는 걸 스페이스. 일단 여기 주의하실 점은 다이아블록을 밟을 시 말차의 늪으로 이동되면서 인벤토리가 초기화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다 넣으셔야 하는데 저는 보여드리고 싶은데 얼마나 인내심, 이게 다 깼는데 여기 한 시간이 걸립니다. 한 시간 넘게 걸려요. 이게 계속 더블유키만 눌려야겠죠. 앞으로 가는 키만. 저는 그냥 도전 안 하고요. 네, 어젠 템도 이렇게 다 못 넣어서 도전 못해요. 이렇게 말차맛 쿠키는 그렇게 좋진 않은데, 네. 아무튼 만드실 분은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아, 자기 마음, 사람마다 뭐 다 마음이지만.
네, 그리고 이 핫타임 코인은 이게 나를 주는데 저는 아까 연금술사 질렀다가 결국 안 나오고 금지된 연금술사, 금지된 지식의 연금술사 쿠키, 스킨 쿠키고요. 이렇게 일단 연금술사 쿠키가 있어야 이렇게 스킨 쿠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 차라리 핫, 아 차라리 이걸 만들 걸 칭호를 할 걸. 네. 그리고 일단 이 몬스터의 정수를 얻어야 이렇게 등등할 수 있는데 그 홍고추맛 쿠키 알려드릴게요. 던전 가시면 이 홍고추맛 쿠키가 있는데 던전용 쿠키거든요. 이 쿠키가 정말 좋습니다. 네, 일단 이 홍고추맛 쿠키는 강화의 보석 네 개가 필요한데 명량맛 쿠키 삼십 개 이렇게 필요합니다. 근데 정말 얻기 힘들고요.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일단 그리고 마지막 알려드릴 거는 다크 초코, 네, 삼 탄입니다. 마지막 편. 자, 다크 초코맛 쿠키 퀘스트라는 건데 잡으면 정수 사십오 개 모아보자면은 아이템 가져오기 하면은 여기 사십오 개 주면은 클래식 퀘스트 완료하는데 보상은 아마 그 최고급 어, 설탕 박스 다섯 개인가? 세 개 그걸 줄 겁니다. 거기서 잘할만 하면 이 스킨 칼라가 뜨고요. 아니면 이걸 뜹니다. 아니면 운이 안 좋다면 이걸 뜨겠죠. 네, 아무튼 그리고 하루마다 일단 출석 체크를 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미 오늘 했기 때문에 네, 안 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서버 소개할 건 다 소개했고요. 여기는 어드민님들 엔피씨 여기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많이 계십니다. 현재 가이드 세 분이시고 경찰은 한 분이시고 오피님들은 네 분이십니다. 이분이 총 어드민, 아니 총 어드민님이신데 어디 사라졌냐? 오피 다섯 명이고요. 이고요. 네, 그리고 이 제장장이 이게 뭐냐면 바로 이렇게 코인을 내서 점점 강화해서 이 던전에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무튼 그럼 저는 여기는 또 뭐냐, 이제 그 쿠키 만들 때 밀이 필요합니다. 밀. 중요한 걸 빼먹을 뻔했는데 밀밭 치시면은 이렇게 달리시면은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만 보여드리고 끄겠습니다. 깨시면 깨시면은 밀 포대자루라는 걸 줍니다. 밀이 한 세 개 중에서 랜덤으로 나오고요. 저는 한 몇 개 떴냐? 세 개, 지금 뭔지 모르겠는데 세 개인가? 잘 모르겠는데.
밀 분해 여기 방앗간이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방앗간이라고 치시면 여기 텔포가 되고요. 일단 밀가루 한 세, 세 개가 있으면은 랜덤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고운 밀가루. 근데 일단 모아주셔서 그냥 밀 대량 분해하기를 하시는 게 추천드리고요. 저는 네, 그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럼 저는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일단 그리고 만약 잠수대 치시면은 잠수할 때 포인트를 줍니다. 포인트를 주시면 이렇게 보상. 잠수 상점에서 전 이미 이거 샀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으로 랜덤 박스를 뽑으실 수 있는데 여기도 엄청난 낮은 확률로 쿠키가 뜹니다. 네, 그럼 오늘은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팩하고 교환하시고. 저, 그리고 여기 해적 쿠키도 있는데 해적 이렇게 얻으실 수 있고요. 그럼 저는 오늘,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끔 이제 피씨 방송 할 거고요. 네, 이제 편집도 자주 자주 하고 이제 열심히 진짜 하고 하려 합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오늘 여기까지 하고, 네, 그럼 이만 카퍼였습니다.